아이고, 둘, 냉면 세 개입니다. 냉면 해먹겠습니다. 음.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삼냉 올해의 해장냉면입니다. 아이고, 둘, 셋. 냉면 세 개입니다. 냉면 물냉 둘, 비냉 하나고요. 오늘은 매운 비냉, 매운 물냉입니다. 와, 일단은 아, 물냉면 해먹겠습니다. 아우, 진짜 맵네? 아, 해장에는 매운 물냉면을 시키는 게 아닌데 술이 덜 깼나? 아, 아, 이거 한 입만 더 먹고 만두 먹을게요. 아, 정신머리 없어. 음. 음.
마지막 냉면. 음. 이제 다 무랑 오이예요.
아, 냉면은 해장냉면은 매운맛으로 주문하면 안 돼. 너무 자연스럽게 매운맛을 시켜버렸어. 아무튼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고 저는 자러 갈게요. 바이!